이 뮤직비디오가 탁 나오고서 어떤 느낌이었어요? 네. 우리 승희.
네, 근데 사실 저희가 이 쇼케이스 연습을 네, 새벽 4시까지 하느라고 잘 못 봤어요.
네.
제가.
못 봤어요.
네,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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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네. 아, 아, 같이, 같이 보고 싶어요? 같이 보고 싶어요?
네, 같이 보고 싶어요.
어, 그래요? 같이 보고 싶어요?
네.
Let's go, let's go.
아린이가 저때 까치발 들고 있었어요.
깜짝 놀라고
아, 이거 귀여워요. 진짜 아기 같아요. 어머,
사진 누구예요, 사진?
선배님이에요.
공찬 씨.
네.
이번에
어, 저 침대 진짜 좋았어요. 저 침대.
진짜 진이 언니가 이번에 너무 이뻐요.
네. 아, 진짜 예쁘죠. 아. 이쁘다.
어,
월스트리트. 어머! 어머, 어머, 안 되겠네.
아, LIAR 등장해 보셨어요.
LIAR예요.
거짓말.
실패해요, 실패. 아, 이 씬 정말 재밌게 찍었어요.
진짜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다 같이 째려보기 씬을 찍었죠.
One take로 이 씬 굉장히 좋아해요.
저도 이 씬 굉장히 재밌게 촬영했어요.
귀여워요.
어, 어머, 어머. 비밀이 많아.
역시 공찬 씨.
공찬 선배님. 음흉하네요, 음흉해.
아유, 이쁘다.
어휴. 아우! 이거 찍을 때 재밌었어요. 다 같이 나오는 거.
맞아, 맞아.
다들 막 웃고 웃음 참고 막 그러죠?
네. 어.
어, 어.
레인보우 콜즈끼리.
이게 신경전이에요.
아, 승희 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언제 언니를 저렇게 째려보겠어요.
잘 그러니까요.
네. 재밌었어요. 어, 너무 귀여워요.
아, 귀여워. 이거 되게 재밌었어요.
아우. 아, 귀여워. 아, 이뻐라. 되게 장화시는 고양이 닮지 않았어요? 어머나.
와.
어,
이 씬 정말 재밌었어요. 촬영할 때.
아, 힘들었어요? 이거 진짜 수정 촬영. 진짜 수정 촬영 진짜 재밌었어요. 와, 멋있다, 멋있다.
와. 쑥스럽네요.
너무 섹시해요, 미미 진짜.
어머, 어머, 어머.
끝없는 논쟁.
저거 식탁이죠, 식탁.
찍으려고 막 뛰어다녔었어요.
이 씬 정말 소리를 질렀어요.
아, 진짜 저렇게 큰 거예요?
갑니다! 갑니다!
진짜. 아유,
아, 이 씬 너무 귀여워요.
진짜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나옵니다.
이거 마술 아닙니까, 마술?
수중 촬영. 아유, 광고 노린 거 아닙니까?
아, 저때 눈 처음 떠봤어요, 그래서.
아린이가 물 3.5m까지 들어갔었어요.
와.
네, 아린 진짜 들어갔어요.
아린이가 수영 정말 잘해요.
인어공주, 인어공주.
저, 저 침대도 굉장히 커요.
정말 커요.
정말 커요. 침대 진짜 진짜 커요.
침대 진짜 크네요.
저희 여덟 명 다 같이 잘 수 있어요.
와.
물속에 가라앉고 있어.
또 수중 촬영.
여러분 이제 하이라이트가 나옵니다. 보여주죠.
하이라이트?
갑니다, 갑니다.
어디 가요, 언니? 어디 가요? 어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하이라이트.
네, 네.
제가 다섯 번을 찍었는데 다섯 번 다 부딪혔어요.
맞아요, 그래서 다 웃었어요.
그냥
아, 예.
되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고 그리고
예.
맞아요.
중간중간에 이제 재밌는 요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유아가 이제 침대에 누워 인- 앉아서 이제 막 이렇게 립싱크 하잖아요.
그래요? 예.
근데 뒤에 애들 표정도 이제 주목해 보시면 재밌을 것
네네.
아,
같아요.
아, 뒤에
귀여워요.
네.
멤버들의 표정에 좀 주목했으면 좋겠다.
네.
아, 그리고 저는 그 뮤직비디오 그 컨셉이 되게 상큼하면서도 약간 서로 간의 그 신경전도 있고, 그 뮤직비디오의 줄거리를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No. 아. 네, 저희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희 여덟 명이 한 남자를 짝사랑합니다. 그래가지고 다 서로 막 숨기는 거예요.
한 사람이죠.
안 좋아한다고.
아, 서로.
막 거짓말을 하고.
네.
이 LIAR liar들. 안 되겠어요.
아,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쟁이들.
아, 안 되겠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서로 다 숨기고, 이렇게, 이렇게, 아.
네. 네, 자꾸 사진을 숨기고.
아하, 그런 거에 이제 또, 그거까지 함께 생각을 해주시면서 볼 수 있는 게 또 관전 포인트네요.
네.
네.
아하, 여러분, 이거 뭐, 뮤직비디오 한두 번 볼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예. 한 번은 줄거리 생각하면서 보시고, 또 한 번은 뒤에 멤버들 한번 보세요. 예, 또 한 번 수중씬도 한번 보시고, 여러 가지 보는 매력이네요.
네, 열심히 찍었습니다. 네.